더베스트금융 인스파트너스 평택지점 임현숙 센터장입니다. 올해로 25년 되었고요. 인스파트너스에서 이제 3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을 좋아해요. 사람 만나는 걸 즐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의 생각을 읽고, 그리고 그분에게 어떤 컨설팅을 해줬을 때 그분이 굉장히 기뻐하고 좋아하는 걸 보고 저도 같이 기뻐해 줄 수 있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함께 희로애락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저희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 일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보험이 실비보험밖에 다른 게 없는데 보험을 좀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한 세 군데 회사로 제안을 해서 해드렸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6, 7개월이 지나고 나서 그분이 젊은 아가씨인데 암이 걸렸어요. 암이 걸리고 1억 5천 정도 보상을 해줬거든요. 근데 그분이 굉장히 어려운 형편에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카카오톡으로 10만 원짜리 선물을 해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기쁜 것보다도 너무 가슴이 찡하게 마음속에 굉장히 그분의 마음이 느껴졌었거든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고객들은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만물박사라고 얘기를 해요. 모르는 게 없다. 다방면에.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면 이모한테 또 언니한테 물어보면 모르는 게 없어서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저는 지금 60이 조금 넘었지만 진짜 70세, 80세까지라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영업 쪽에서 계속 일은 하고 싶고요. 그렇게 하면서 그런 NGO 단체라든지 이런 데 가서 제가 물질로나 또 몸으로나 봉사하는 게 제 마지막 소원입니다. 대를 잇는 설계사, 보험의 만물박사 임현숙입니다.